안녕하세요, 애잇으입니다. 오늘은 8월 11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8시 56분입니다. 와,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네요. 엄청나게 내립니다, 비가. 집에서 나온 지 50분 됐는데 콜은 없고 비만 오네요. 이거 조졌습니다. 비 그치길 기다리면서 첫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비가 엄청 내리네요, 진짜. 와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11시 24분이고요. 계속 비가 와가지고 어디를 가지를 못하고 계속 동네에서 죽었습니다. 엄청나게 좁고 지금 첫 번째 콜 잡은 게 가정동 루원 제일풍경채 가는 콜이네요. 53,600포인트 갔다가 바로 의정부 쪽으로 넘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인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. 제일풍경채시죠, 그죠?
네, 맞아요.
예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12시 27분이고요. 여기 가정동 제일풍경채 아파트 잘 도착했고요. 총 운행시간은 49분 걸렸습니다. 아이고, 오늘 힘드네요. 아니, 콜이 없는 거는 둘째 치고 없으면은 멀리 있는 거 그냥 잡아 타면 되거든요. 비가 처음에는 소나기인 줄 알았어요. 비가 무슨 2시간 동안 내리질 않나. 와, 거기에서 멘탈이 완전 무너져가지고 집으로 들어갈까 하다가 그냥 단가가 좋아가지고 일단 왔습니다. 여기 위치는 가정역 가깝고요. 커널웨이하고 가정역하고 딱 중간인 그런 곳입니다. 청라로 가기보다는 가정역에서 조금 비벼보다가 없으면은 서구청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비 때문에 처마 밑에서 꼼짝없이 2시간 동안 2시간이나 앉아 있었습니다. 2시간이나. 아이고. 그래서 뭐 어떡하겠습니까? 아까 제가 스크린샷 찍어놨던 그 레이더가 있어요. 정확하게 양주 의정부만 이렇게 비가 내리고요. 전국적으로 보면 여기 남부지방으로 이게 태풍의 영향이 있는데 여기만 비가 내려. <laughs> 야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, 아, 비가 정말 엄청 많이 왔습니다, 진짜. 자, 일단 이동해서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. 와, 힘드네요. 안녕하세요.
네.
예, 성북구 맞으시죠?
네.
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1시 33분이고요. 여기는 상월곡동 동아에코빌 아파트입니다. 총 운행시간 37분 걸렸고요. 와, 어찌저찌 인천 탈출은 하긴 했네요. 아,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이 거지 같은 양주 진짜 대리운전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네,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상월곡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석계역 쪽으로 이동을 해가면서 콜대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석계역에서 좋은 콜 잡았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1시 40분이고요. 석계역으로 가다가 용현동 가는 콜 배정받았습니다. 탑석 자이 25,000원, 벤츠 E클래스 AMG 뭐 이런 걸 적어놨네요. 자, 아무튼 의정부 용현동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2시 8분이고요. 여기 탑석 자이 잘 도착했습니다. 총 운행 시간은 20분 조금 안 걸린 것 같아요. 자, 이제는 양주로 가는 콜을 잡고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는 날씨가 많이 좀 쌀쌀해진 것 같아요. 아, 비가 와서 그런가? 근데 아까 인천 갔을 때도 꽤 춥더라고요. 내일부터는 긴팔을 입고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의정부 여기도 라이딩하면 지금 으슬으슬해요. 땅은 다 젖어 있고 이렇습니다. 자, 동호마을 주차장에서 옥정동이 2만원에 떠 있는데요. 아무도 안 가네요. 자, 그럼 저는 의정부 도착했으니까 또 양주 가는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동호마을에서 옥정동 가는 거 2만원에서 업단이 안 되고 빠지더라고요. 와, 이거 놓치면은 집 가기 좀 힘들겠다 싶어서 누가 뱉길래 그냥 냅다 잡아버렸습니다. 자, 옥정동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동호마을 주차장에서 출발하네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2시 40분이고요. 여기 옥정동 대방 2차 도착했습니다. 총 운행 시간은 16분 걸렸고요. 11시 20분에 나가서 2시 40분이네요. 아이고, 결과적으로는 3시간 정도 밖에서 돌아다녔네요, 그냥. 네, 옥정동 중심상가에 기사님이 지금 많이 계시겠죠? 근데 많이 안 계시네요. 오, 웬일이야? 뭐 어차피 집에 가려면은 중심상가 지나쳐서 가야 되니까, 네, 중심상가 가서 살짝만 콜 보고 고읍동 가는 분 계시면 수행하고 없으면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잠시 후에 영상 이어서 갈게요. 네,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2시 48분이고요. 중심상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분위기가 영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라이딩해서 복귀하려고 합니다. 오늘 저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월요일이었네요. 비 때문에 집에도 가지도 못하고 그냥 광장에 꼼짝없이 갇혀가지고 2시간 동안 갇혀 있었더니 그냥 멘탈이 바사삭 하고 부서지는 거 있죠. 그리고 양주 지역 자체가 정말 콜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.